매실이 들어간 검은 깨 소금? 매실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애들도 잘 먹어요. 얍. 두꺼웠나 보다. 너무 건강한 맛이야.
まだ遊びたい。
이거 직접 만들었어?
응.
예쁘다. 짜잔. 또 나올 것 같아?
この子がいい、この子。
초록 색깔?
違う、この子かわいい。
알았어. 가자. 자리 앉아주세요.
嫌いなやつ入ってない。
네가 다 좋아하는 거지. 뭐야? <laughs> 뭐?
표정 왜 그래? 맛있지 않아? 계란말이? <laughs> 윙크는 왜 하세요? <laughs>
아빠 닦아주세요, 그래.
응? 누가 만들었어 이거?
야, 내가 만들었어.
어디 거기 어디야 횟집 가면 나오는 매운탕 같네.
그치?
음.
<laughs> 잠깐만, 쟤 왜 저래? 오하요. 근데 더 안 자? 어머, 잠깐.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야.
그거 같다 지금 아바타에 나오는 무슨 캐릭터.
원주민, 원주민.
어, 맞아 맞아.
<laughs> 해운대 원주민. <laughs> 아, 이거 면이 안 들어있어서. 과연 어떨지. 와, 야채는 되게 많이 들었다.
네가 일단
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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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못 내려.
배 보인다 배.
동네 백수 같다. 동네 백수 스타일. 뭐 먹냐?
어, 어, 맞어.
도라지 아니야? 우와. 네, 감사합니다. 다 올려야겠다, 야.
검은 털이 있었어? 아,
뜨거운데 그러면 후? 맛있어. <laughs> 맛있어?
돼지갈비 좋아하잖아?
응?
본인 돼지갈비 좋아하지?
응.
와. 맛있네. 소주 안주다. <laughs> 맛있어?
美味しくて熱くて美味しい。
어디가? 야, 이리 와. 이거? 그래. 스마일 해줘. 엘리베이터 눌러주세요. 신세계 세 번째 방문. 점심 뭐 먹지? 어, 지하에 있다. 반디앤 루니스. 이게 뭐야? 귀엽다.
뭐 세금 같은데.
응? 얘 뭘까? <laughs>
오래.
만 3살부터 아무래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사야 될 것 같아요. 돼지김치찜?
응.
와. 괜찮아? <laughs> 아, 뭐야. 꼴뚜기인다.
수학도 좀 시키려고 수학 샀어. 이거는 신비 아파트 보석 퍼즐. 은색 이쁘다. 몇 개 저거였던 것 같은데? 됐다 됐다. 헉, 우와. 엄청, 와, 자석이. 아, 이렇게? 좋은데. 어머야,
<laughs>
기역.
기역.
고양이. 여기도 기역이 들어가 있지, 그지?
응. 가위.
아, 옳지. 옳지, 잘한다.
이요.
옳지. 니은이라고 돼 있는 것만 동그라미 쳐줘. 옳지. <laughs> 또. <laughs> 잘했어, 잘했어.
엄마.
응?
でも、ハモニに手紙書いたら？
할머니한테 편지 쓰고 싶어?
응, 하모니니 편지 쓰고 싶어. ちょんちょんっていくうさぎがなくなってこれが買ってほしいの。
아기 토끼.
うん。
<laughs> 그 잃어버린 토끼 인형 다시 갖고 싶어?
うん。
너 피카츄도 있고 인형 많잖아.
うん。
스미코도 있고.
うん。
<laughs> 그 똑같은 거 다시 갖고 싶어? 뭐야? 피자 스컬. 신토부리 피클.
오! 맛있게 생겼는데. 그래, 여기 올려줘.
엄마 지금?
감사합니다.
응. 이게 한국에서 제일 체인점 수가 많다더라.
아, 정말?
피자 가게 중에.
응.
맛있어.
응.
추억의 맛.
아, 얘들아.
응?
얘들아?
응?
너 지금 엄마 아빠한테 얘들아라고 했어?
응.
어?
こうやって食べればいいんだよ。
아, 얘들아. <laughs> 친구들은 김치 먹어?
응.
다 먹어? 안 먹는 애도 있어?
아, 名前は知らないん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응. 그 다음은?
일곱, 여덟, 아홉,
응. 응. 응.
열.
와, 그럼 잘한다, 나름.
뿡. 짜잔, 짜잔, 우리 엄마. 짜잔, 짜잔, 우리 아빠. 짜잔, 짜잔, 우리 피카츄. 짜잔, 짜잔, 우리 엄마.